안녕하십니까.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두이노 우노가 켜지면 이라는 부분을 클릭해서 여기 블록 화면에 위치시켜줍니다. 그 다음 cooling fan이 한번 작동을 하고 cooling fan이 한 번만 반복되도록 작동해야 하기 때문에 이때는 제어, 제어 쪽을 클릭하여 두 번째 블럭을 가져와서 블럭에 아두이노 우노가 켜지면 아래쪽에 위치시켜줍니다. 한 번 반복이기 때문에 십을 일로 변경해줍니다. 그 다음 cooling fan은 모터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두 개의 핀을 이용하기 때문에 해당 핀에 대해서 cooling fan이 처음에 작동을 하고 그 다음에 멈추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먼저 핀 여기 부분을 클릭해서 디지털 핀 출력이라는 부분, 여기 네 번째 이 해당 블럭을 가져와서 한번 반복하기 아래쪽에 위치시켜 줍니다. 그리고 두 개의 핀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 하나를 더 가져와서 아래쪽에 위치시켜 줍니다. 그 다음 두 개의 핀이기 때문에 두 개의 핀 중 하나는 에이에이로 팔 번, 에이비는 구 번이기 때문에 디지털 핀 팔 번에 출력을 하시고, cooling fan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low와 high가 있는데 작동은 high로 선택을 해서 설정해주며 에이비는 디지털 핀 구 번, 이때도 마찬가지로 low와 high 상태가 있는데 이때는 low로 선택을 해야 됩니다. cooling fan이 작동이 되었으면 이 해당 부분에서 cooling fan을 작동을 멈춰야겠죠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작동 멈추는 것보다 delay time을 줘서 멈추는 게 바로 작동과 멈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제어에 일 초 기다리기 첫 번째 블럭을 가져와서 이 디지털 핀 구 번 아래쪽에 위치시켜줍니다. Delay time은 오 초, 오 초로 해서 오 초 기다리기로 입력을 하겠습니다. 그 다음 당연히 cooling fan이 돌아가고 있으면 이제 멈춰야겠죠. 그렇기 때문에 아까처럼 디지털 핀 두 개를 가져야 되는데 핀을 클릭한 다음 디지털 핀 이 네 번째 블럭을 가져와서 오 초 기다리기 아래쪽에 위치시켜줍니다. 한 개 더 블럭을 가져와서 위치시켜줍니다. 첫 번째 부분은 팔 번 핀 하고 이제 쿨링 팬을 멈춰야 하기 때문에 하이 대신 로우로 선택해줍니다. 밑에는 구 번 핀이고 구 번 핀도 마찬가지로 로우로 선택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쿨링 팬을 작동하는 블럭 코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이제 해당 코드를 아두이노 보드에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. 업로드 방법은 아두이노에 연결된 유에스비를 피씨에 연결합니다. 그 다음 좌측에 장치를 연결해 주세요. 이 해당 부분을 보시고 아래쪽에 연결이라는 버튼이 보이는데 이 연결을 통해서 연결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연결되면 이렇게 연결 성공이라고 나오면서 장치가 이렇게 연결이 됐다고 나옵니다. 그 다음 여기에 업로드 버튼이 보이는데 이 업로드를 통해서 코딩한 블럭을 아두이노에 업로드 시킬 수 있습니다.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블럭 코딩을 업로드해 봅시다. 업로드가 완료되었으며 아두이노 보드를 통해 업로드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아두이노 센서 쉴드 보드에 전원을 인가하여 쿨링 팬이 작동하는 것을 확인합니다.